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동 켰다 오시원입니다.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삼 세대 칠 시리즈 이삼팔이랑 현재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불리는 i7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 이십칠 년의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차가 이쁘긴 하다.
이쁘긴 해. 너 그러면 바꿀래?
아니?
일단 이삼팔은 구십사 년도에 최초 출시되어 가지고 현재 앞에 보시는 차량은 이 후기형으로 공공 년식이고요. 이 옆에 있는 i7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최초 출시되어서 이 차량은 또 이십오 년식입니다. 그러니까 최초 출시 연도로 비교하면 대략 한 이십팔 년 정도의 갭 차이가 있는데 그동안 얼마나 많이 변했고 또 아이덴티티가 또 얼마나 많이 살아남아 있는지 함께 보시죠. i7부터 보면 외관이 요즘 나오는 차들이 가면 갈수록 커진다고 생각하는데 뭐 그랜저부터 시작해가지고 소나타까지, 근데 이 i7은 이게 좀 너무 큰 것 같아요. 제가 주차장에 이삼팔을 파킹해도 요즘 차랑 그렇게 꿀리지는 않는 크기인데 i7 옆에 서니까 이게 정말 되게 작은 차로 보이는 착시 효과가 나오는 것 같고, i7 같은 경우에는 차체 높이가 천오백사십오 밀리미터이고 이삼팔은 천사백삼십오 밀리미터입니다. 근데 차체 높이가 차이가 나긴 해도 이 시트 포지션 자체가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. 그래서 i7 타면은 약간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이 많이 나는데 이삼팔 탈 때는 지금 사 시리즈 포지션? 나오고 있는 사 시리즈나 삼 시리즈 포지션이라 좀 더 낮게 깔려가는 느낌이 조금 더 있지 않나. 그리고 차체 너비가 i7이 천구백오십 밀리미터이고 이삼팔이 천팔백육십이 밀리미터로, 그러니까 대략 약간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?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크게 차이 나는 건 바로 길이인데, 이 길이가 i7이 오천삼백구십일 밀리미터이고 이삼팔은 오천백이십 밀리미터, 이십칠 센티미터, 그러니까 삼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, 이번에 신형 칠 시리즈 바디가 롤스로이스 고스트 크기랑 거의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또 이삼팔이 그 당시에 나오는 차들 중에 오 미터가 넘는 차가 되게 없는 걸로 아는데, 이때 당시에 이 오 미터가 넘는 차가 공도를 다니는 걸 실물로 본다면 어땠을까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한 번씩 많이 합니다. 그리고 이 차체 길이가 실물로도 몇 번 봤었었지만 트랜스포터나 공공칠에서 되게 큰 차로 나왔거든요. 근데 지금 봐도 그렇게 또 꿀리진 않은 사이즈인데 이 i7 옆에 서니까 너무 작다. 그래도 삼십 년의 시간이 지났지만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, 가장 크게 바뀌었다고 실감되는 부분이 이 바로 휠이에요.
e38 같은 경우에는 십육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고, 어, 이 i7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 에어로 휠이 들어갑니다. 이 타이어 같은 경우도 이삼팔이 이삼오 육십, i7이 앞바퀴가 이오오 사오, 그리고 뒷바퀴가 또 이팔오 사공이 들어가서 i7 휠이 좀 더 날카롭고 세련되면서 좀 스포티하다면 이 e38 휠은 클래식의 묘미가 좀 보인다고 생각 들고, 이 당시에 타이어 사이즈가 보시면 에스유브이들 같이 되게 편평비가 두껍고 작은 휠이 들어가는 게 연비도 좋고 그 다음에 승차감이 편평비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좋기 때문에, 그래서 이 당시에 플래그십 세단 그랜저라든지 머세데스 벤츠 아니면은 이제 비엠더블유들이 작고 좀 편평비가 두꺼운 타이어를 썼다. 근데 e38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휠하우스가 공간이 안에도 되게 넓다 보니까 이 편평비를 줄이고 휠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지금 애가 십육 인치 들어가 있는데 이십 인치까지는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 bmw 하면은 이 그릴을 빼놓을 수가 없죠. G바디 비엠더블유들이 나오면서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리는데, 저는 이 신형 bmw 그릴들에 대해서 처음에는 좀 이질감이 있었는데 지금 다시 보면 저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G바디로 넘어오면서 뭐 뉴트리하다, 이 그릴의 개성이 사라졌다 하는데, 저는 이 kidney 그릴을 이렇게 두 대를 같이 놓고 보면 그래도 이 그릴의 모양이나 각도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많이 바뀌진 않았다. 또 이 G바디로 넘어오면 넘어올수록 콧구멍이 커지는데, 이 e38 전에 나왔던 비엠들이 그릴이 오히려 더 길어졌었어요. 옆으로가 아니라 위로 길어졌었어요. 지금 낮이라서 잘 안 보이는 iconic glow가 작동하는 부분이 되게 예쁘고, 범퍼에서 이 본넷까지 떨어지는 라인이 보시면 마치 롤스로이스를 좀 연상하게 되는, 나는 플래그십 세단이다, 아이덴티티가 좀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게 e38 같은 경우에도 본넷에서 범퍼까지 보시면 거의 직각으로 떨어져 있어요. 뭐 옛날 차들이 더 직각을 더 많이 사용했다 하는데, 저는 i7에서 곡선과 직선의 조화가 되게 잘 이루어졌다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, 근데 이게 시가 커지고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확실히 그릴은 e38 그릴을 보면 되게 귀엽습니다. 또 이 당시 비엠더블유는 그릴까지 같이 열리는 모습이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하고, 본네트 여는 방법이 되게 재밌는데 이 본네트에 이게 딸깍하고 나옵니다. 그리고 뭐 라이트라고 하면 뭐 e38 같은 경우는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고, 이 전 칠 시리즈들이 레이저 라이트를 썼었는데 지금 칠 시리즈가 엘이디로 바뀌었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섬세한 크리스탈 같이 되게 진짜 보석 박혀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 부분이 진짜 고급스러움을 나타내지 않았을까.
i7 또 이제 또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이기 때문에 이 앞에 보시는 레이더가 크루즈 컨트롤부터 해서 뭐 자율주행, 후측방 경보도 뭐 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또 이 변화하는 모습이 되게 운전자에게 편의를 주는 기분이고, 그리고 이삼팔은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. 되게 불편한데 그것도 또 클래식카의 매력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조금씩 하고, 그래도 이삼팔은 이 전후방 센서가 다 붙어 있는 게 이 당시 차들 중에 전후방 센서가 전부 다 붙어 있는 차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건데 되게 대단하다 생각하고, 또 가장 실감나는 차이가 또 이제 가격이 좀 있죠. 이 이삼팔의 출시 가격이 일억 이천이고 이 i7이 출고가가 제가 알기로 일억 팔천, 일억 팔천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여기서 어, i7이 훨씬 비싸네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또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 봤을 때 이삼팔의 가격은 구십사 년도에 은마 아파트 매매가가 일억에서 일억 삼천 정도 하니까 거의 서울의 아파트 한 채 가격이랑 맞먹는다고 볼 수 있고, i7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비싼 차지만 이삼팔의 그 당시의 가격이 조금 더 높았다. 그리고 그 당시에는 제가 듣기로는 외제차 그렇게 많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 서울은 모르겠는데 지방에서는. 또 이제 가격 이야기는 좀 이제 그만하고, 우리 또 비엠더블유가 가장 잘하는 것 중에 하나 바로 아이덴티티를 이어가는 부분인데, 거즘 삼십 년의 세월 속에 이 아이덴티티가 제가 되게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, 이 옆에서 보시면 이 창문에 이 모양이 되게 유사합니다. 어때요? 똑같아 보이시나요? 이 떨어지는 이 곡선과 이 가니쉬 같이 생긴 이 창문에 C필러에 붙어있는 이 각도가 저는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하고, 자, 이제 우리 또 빼먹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실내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삼팔은 진짜 시트 포지션이 되게 작아요. 지금 옆에 칠 시리즈가 서 있는데 눈높이가 i7의 딱 사이드 미러 밑에 옵니다. 제가 시트 포지션을 그래도 높게 앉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되게 낮아가지고, 이게 밤에 주행을 하다 보면 요즘 차들이 좀 되게 높고, 특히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 어? 따, 뒤에서 따라오면 아, 눈이 되게 쌍라이트 킨 것처럼 되게 눈이 많이 아픕니다. 아, 그리고 라이트도 이렇게 수-, 귀엽게 수동 버튼으로 다 들어가 있고, 스탠드 같이 되게 커요. 이게 거의 진짜, 진짜 돌릴 때 파워핸들이라고 하기에는 좀 되게 무겁고 클래식카의 매력이지 않을까. 지금 제가 이 카팩으로 노래를 계속해서 듣고 있는데, 이 트렁크에 보시면 씨디 체인저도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테이프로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당시 연식임에도 불구하고 독립 에어컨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고, 뒷자리도 다 독립 에어컨 시스템이고, 뭐 오토 에어컨, 아까 말씀드렸던 피디씨 버튼, 그리고 온열 시트, 그리고 또 이제 전동 커튼. 그 다음에 이게 차가 이삼팔이 노키아 브랜드 스피커가 들어간다 하더라고요. 회장님 차다 보니까 또 뒷자리를 또 타봐야 되겠죠? 그리고 확실히 회장님 차라고 느끼는 게 이 뒷자리인데, 이 뒷자리 보시면 전부 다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조수석 시트를 컨트롤이 가능하고 의자 밑에 시트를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선명합니다. 수납 공간도 되게 넉넉하고 또 회장님 차다 보니까 재떨이도 있습니다. 그 당시에는 뭐 회사에서 담배 피고 실내에서 담배 피는 게 연연했던 시대라. 그리고 또 시트가 또 메모리 시트가 또 다 들어가 있어요. 누르면 메모리 시트대로 그대로 돌아옵니다. 또 오디오 버튼, 뭐 지금 픽셀이 여기 뒤쪽 좌석이 오디오 버튼 있고 픽셀이 좀 지금 나간 게 있긴 한데 전부 다 이게 컨트롤이 가능하고, 이 발판도 이게 순정이라 하더라고요. 요 가죽 자체가 되게 명품 가죽이다 보니까 진짜 편합니다. i7이 또 키를 갖고 가면 이렇게 자동문이 되는데 어 되게 편해요. 통풍구를 이제 안 보이게 요즘 비엠이 만들면서 조절은 모니터가 아닌 물리적인 이 버튼이 있는데 저는 이건 진짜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직관적으로 운전할 때 바로바로 실행할 수 있는 부분들이 대단하고, 단점 중에 하나가 이 비상깜빡이가 물리식이 아니라 이 터치식인데 뭐 이렇게 나쁘진 않은데 진짜 급박한 상황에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고, 이 클러스터 바 같은 경우도 크리스탈로 다 들어가 있으면서 색깔 조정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파워 윌킨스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, 이런 시트 포지션을 바꾸는 버튼도 다 크리스탈, 기어봉도 전부 다 크리스탈로 들어가 있고, 근데 난 이게 비엠이 다시 기어봉으로 좀 바꿔줬으면 하는 마인드가 좀 있네요. 뭐 이 부분은 다른 분들이 다 리뷰를 많이 하셔가지고 아시겠지만 또 이 자동문으로 오픈이 되는, 자, i7 같은 경우는 진짜 요즘 차에 걸맞게 진짜 되게 화려해요. 확실히 이 열에서 이 메리노 라운지 시트를 켜고 삼십일 점 삼 인치 시어터 스크린을 키면 이 커튼도 전부 다 내려가고 이 sun visor 뒤에도 아예 까맣게 되면서, 근데 이 ambient가 이 열에는 좀 밋밋하게만 들어가 있는 게 이게 저는 좋아하는데, 뭐 ambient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고, 저는 ambient가 그 너무 과하게 밝은 건 별로 안 좋더라고요. 네, 여러분과 함께 간단히 i7과 현세대 칠 시리즈 비교해봤는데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i7 시승기로 또 돌아올 수 있으면 돌아올 테니 기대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